그녀는 왜 아무 말 없이 다가왔을까? 말로 하지 않아도 몸짓 하나로 모든 걸 말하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중년이 되면 감정은 더욱 깊어지고 표현은 더욱 은밀해지죠. 그녀의 조용한 움직임 속에 담긴 마음 혹시 놓치고 계셨던 건 아닐까요? 안녕하세요. 중장년 이성 심리 상담을 이십 년 넘게 해온 박은희 상담사입니다. 오늘은 평범한 행동 같지만 사실은 강력한 유혹의 신호일 수 있는 유부녀가 하고 싶을 때 보내는 은밀한 여덟 가지 표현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말보다 강한 그녀의 신호를 하나하나 짚어드릴게요. 지금부터 함께 보신다면 놓치고 있던 감정을 되찾게 되실지도 모릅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육 남기고 가시면 큰 응원이 됩니다. 일. 숨결이 닿을 만큼 다가오는 그녀. 어느 날 저녁 조용한 카페에서 마주 앉은 그녀가 유난히 가까이 앉아온 적이 있습니다. 서울에 사는 오십삼 세 김모 씨는 그날을 아직도 잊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평소엔 일정한 거리를 유지하던 그녀가 대화 중 점점 몸을 기울이며 얼굴을 가까이 가져온 순간 그의 숨소리까지 들릴 정도로 밀착해 들어온 겁니다. 이런 장면 드라마 속 이야기 같으신가요? 그런데 현실에서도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닐 수 있습니다. 중년 여성은 하고 싶은 순간 말보다 몸으로 먼저 신호를 보냅니다. 특히 거리는 그녀의 의도를 가장 솔직하게 보여주는 수단이 됩니다. 숨결이 닿을 만큼 가까이 다가오는 건 경계심을 풀고 마음을 열었다는 뜻이자 더 깊은 관계로 들어가고 싶다는 표현일 수 있습니다. 단순히 친밀감을 나타내기 위한 거리라면 그저 손끝이 닿을 정도의 범위면 충분하죠. 그런데 얼굴이 가까워지고 서로의 체온이 느껴지는 거리라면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심장이 미묘하게 빨라지고 대화보다 시선과 숨결에 더 집중하게 되는 순간 그녀는 말없이 나는 괜찮다는 신호를 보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남성도 신중한 관찰이 필요합니다. 그녀의 시선이 자꾸 당신의 입술이나 목선에 머문다거나 고개를 갸웃거리며 몸을 기울이는 동작이 반복된다면 그녀는 이미 자신의 원함을 행동으로 드러내고 있는 중입니다. 여성은 나이 들어도 여전히 끌림에 민감하고 그 감정을 표현하는 데에 있어 아주 섬세합니다. 특히 말보다 눈빛과 움직임, 숨결로 상대를 유혹하는 방식은 나이를 먹을수록 더욱 능숙해집니다. 혹시 최근 특별한 이유 없이 자꾸 가까이 다가오는 여성이 있었나요? 눈을 마주치는 시간이 길어지고 말수가 줄어들며 거리만 짧아진다면 그녀는 이미 그 이상을 상상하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조심스레 다가오는 그녀의 숨결, 그 안에 담긴 진심을 이제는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이. 은밀하게 무릎을 스치는 이유. 기억해보세요. 누군가와 나란히 앉았을 때 무릎이 살짝 닿았는데도 그 감촉이 이상하게 오래 남았던 적. 대구에 사는 오십팔 세 이 씨는 직장 후배와 저녁을 먹고 나오다 벤치에 앉은 순간 그녀의 무릎이 자신의 다리에 살짝 닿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녀는 미동도 없이 오히려 자연스럽게 그 상태를 유지했죠. 이건 단순한 우연일까요? 아니면 계산된 신호일까요? 중년 여성들은 무릎, 허벅지 같은 은밀한 접촉 부위를 이용해 자신의 감정을 전달하는 데 능숙합니다. 특히 손처럼 노출 빈도가 높은 부위가 아닌 무릎처럼 상대적으로 감춰진 신체가 닿을 경우 그 의미는 훨씬 더 강렬하게 다가옵니다. 무릎은 의도하지 않으면 닿기 어려운 거리입니다. 즉, 그녀가 그만큼 가까워졌다는 건 마음도 같이 다가왔다는 뜻일 수 있죠. 은밀하게 무릎을 스치는 행동은 겉으론 아무 일 없다는 듯한 표정으로 이어지지만 그 안에는 나는 당신에게 열려 있어요 라는 속삭임이 숨어 있습니다. 특히 의자에 앉은 상태에서 무릎이 닿는 건 전신 접촉보다 훨씬 더 긴장감 있고 섹슈얼한 순간을 연출합니다. 그것이 잠깐의 스침일지라도 뇌는 그 느낌을 오래 기억하게 만들죠. 그녀가 무릎을 부딪히고도 미안하다는 말 없이 대화를 이어간다거나 되려 다리를 꼬며 더 가까이 오게 만든다면 그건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의도된 신호고 느끼라는 암시입니다. 이런 경우 그녀는 말로 유혹하지 않습니다. 몸의 움직임과 접촉으로 당신의 반응을 확인하려는 겁니다. 여러분도 그런 순간이 있으셨을 겁니다. 어쩌다 무릎이 닿았는데 그녀가 피하지 않고 가만히 있었다면? 혹은 그 거리에서 긴 대화가 이어졌다면? 지금껏 놓치고 지나친 작지만 분명한 유혹의 언어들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은밀한 무릎의 스침, 그건 그녀가 보내는 가장 조용한 초대일 수 있습니다. 삼. 속삭이듯 말 걸며 귀를 간지럽힐 때. 이런데 자주 오세요? 그녀가 갑자기 고개를 가까이 들이밀며 귓가에 속삭였던 그날 밤. 서울에서 자영업을 하는 사십구 세 박모 씨는 그 짧은 한마디가 온몸을 전율하게 만들었다고 말합니다. 그날 그녀의 목소리는 크지 않았지만 그 말의 울림은 어떤 스킨십보다 강렬했습니다. 여성이 속삭이는 순간 그건 단순한 대화 방식이 아닙니다. 누군가의 귀에 바짝 다가가 말을 건다는 건 말 그대로 은밀한 공간을 공유하겠다는 의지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중년 여성은 속삭임 하나에도 섬세한 감정과 긴장을 실어 전달하는 데 능숙하죠. 귀는 성적인 긴장을 유도하는 신체 부위 중 하나입니다. 청각은 오감 중에서도 가장 직접적으로 감정을 자극하고 귀를 간지럽히는 속삭임은 뇌의 쾌락 중추를 자극하기도 합니다. 그녀가 말끝을 길게 끌거나 무심한 듯 웃음 섞인 숨결을 귀에 흘릴 때 그건 절대 우연이 아닙니다.
그 순간 그녀는 당신의 감정 반응을 테스트하고 있는 겁니다. 게다가 그 말의 내용보다 중요한 건 거리와 톤입니다. 주변에 다른 사람이 있어도 굳이 당신의 귀에만 들리도록 말을 건다는 건 그녀가 지금 이 순간만큼은 당신과 둘만의 대화를 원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얼마나 섹시한 시도인지 그녀는 너무도 잘 알고 있습니다. 중년 남성에게 익숙하지 않은 이 은밀한 표현 방식은 오히려 더 큰 자극이 됩니다. 갑작스러운 속삭임, 눈빛 교환, 짧은 숨소리의 여운까지. 이런 요소들이 합쳐지면 그녀는 당신의 귓가에 하고 싶다는 감정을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전달하고 있는 셈입니다. 혹시 최근 누군가가 자주 귀에 대고 말을 건다거나 평소보다 더 가까이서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으신가요? 그 안에는 말로 표현하지 못한 진심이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녀의 속삭임이 귀를 간지럽혔다면 마음은 이미 문을 열고 있었던 겁니다. 사. 야한 농담에 웃으며 맞장구칠 때. 보통의 여성이라면, 특히 중년의 여성이라면 성적인 농담에는 조심스럽게 반응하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그녀가 그 농담에 웃음을 터뜨리고 오히려 진짜요? 그런 적 있어요? 라고 되묻는다면 그건 단순한 웃음이 아닙니다. 이미 마음의 벽이 허물어졌다는 강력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경기도에 거주하는 오십오 세 김 씨는 모임 자리에서 옆에 앉은 여성과 자연스럽게 나눈 농담 몇 마디가 예상 밖의 반응을 이끌었다고 합니다. 처음엔 가볍게 던진 성적인 농담이었는데 그녀는 웃으며 그건 좀 위험한 얘기 아닌가요? 라며 눈을 반짝였다고 합니다. 그 눈빛에는 경계가 아니라 묘한 호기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중년 여성이 야한 농담에 웃으며 맞장구 친다는 건 단순히 유쾌한 성격이라는 뜻만은 아닙니다. 그녀는 지금 상대에게 자신의 개방성을 살짝 보여주는 중입니다. 나도 그런 이야기를 편하게 받아들일 수 있어요 라는 무언의 메시지를 전하는 것이죠. 특히 웃으면서도 상대의 눈을 오래 바라보는 경우 이는 더 강한 암시로 작용합니다. 여성은 원하지 않는 말에 대해선 웃지도 공감도 하지 않습니다. 특히 성적인 이야기에는 본능적으로 민감하기 때문에 싫은 감정은 금세 얼굴에 드러나게 마련이죠. 그런데 그녀가 웃고 되묻고 심지어 이야기를 더 이어가려 한다면 그녀는 당신과의 대화에서 이미 선을 넘을 준비가 되어 있는 겁니다. 남성분들 혹시 기억나시나요? 평소엔 조심스럽던 그녀가 어느 날 유난히 분위기 있는 목소리로 농담을 던지고 그 농담에 적극적으로 반응한 적. 그건 단지 유머가 잘 맞아서가 아니라 당신에게 자신을 조금 더 보여주고 싶었던 겁니다.
야한 농담은 그 자체보다 반응이 더 많은 걸 말해줍니다. 그녀가 웃고 있다는 건 마음이 열렸다는 뜻이자 좀 더 깊은 관계로 가도 괜찮다는 무언의 허락일 수 있습니다. 오. 입술을 깨물며 조용히 침묵할 때. 한 공간에 함께 있는데 유독 말수가 줄고 조용해진 그녀. 그리고 그 순간 그녀가 가볍게 입술을 깨무는 모습을 보셨다면 그건 단순한 습관이 아닙니다. 대전에서 일하는 오십 세 정 씨는 이렇게 말합니다. 말도 없이 앉아있는데 그녀가 입술을 살짝 깨물더라고요. 그 모습이 그렇게 은근히 자극적일 줄은 몰랐습니다. 입술을 깨무는 행동은 여성의 내면 감정을 무의식적으로 드러내는 강력한 신호 중 하나입니다. 특히 아무 말 없이 조용히 그 행동을 반복한다면 그녀는 지금 감정을 눌러 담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긴장, 설렘, 욕망, 이 모든 복잡한 감정이 입술이라는 작은 신체로 표현되고 있는 거죠. 중년 여성은 말보다 눈빛, 손짓, 표정으로 더 많은 것을 전달하려 합니다. 특히 어떤 말을 할까 망설일 때 또는 감정을 드러내기 부끄러울 때 입술을 깨무는 행동은 자주 나타납니다. 그것은 감정의 파도를 억누르는 동시에 무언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섹시한 표현이기도 하죠. 입술은 성적 감각이 가장 예민한 부위 중 하나입니다. 누군가를 향한 갈망이 생기면 입술의 움직임도 자연스럽게 변화합니다. 말을 아끼고 침묵 속에 머무르면서도 자꾸 입술을 만지거나 깨무는 행동은 그녀가 그 순간 당신을 얼마나 의식하고 있는지를 말해주는 것입니다. 혹시 그녀가 당신과 눈을 마주친 채 말없이 입꼬리를 다물고 있었던 적이 있으셨나요? 그리고는 가볍게 아래 입술을 살짝 깨물었다면 그것은 단순한 긴장감 이상의 감정 표현입니다. 특히 그 침묵이 편안하고 오래 지속될수록 두 사람 사이엔 더 깊은 정서적 연결이 형성되고 있는 셈이죠. 조용한 침묵과 입술의 움직임 사이에는 보이지 않는 대화가 흐릅니다. 입술을 깨무는 그녀의 표정, 그건 단지 생각에 잠긴 모습이 아니라 당신에게만 보여주는 은밀한 시선일 수 있습니다. 육. 피곤해 보이세요는 유혹의 시작. 오늘 많이 피곤해 보이세요. 이 말 단순한 인사처럼 들리시죠? 그런데 그녀가 그 말을 하며 살짝 고개를 기울이고 따뜻한 눈빛을 보내왔다면 그건 관심을 넘어선 감정일 수 있습니다. 특히 서울에 사는 사십육 세 이모 씨는 회사 동료였던 그녀가 회식 후 조용히 건넨 이 말 한마디에 마음이 흔들렸다고 했습니다. 중년 여성은 직접적인 표현보다 돌려 말하는 방식으로 관심과 끌림을 전합니다. 피곤해 보여요는 단순한 관찰이 아니라 당신의 상태가 내 눈에는 특별하게 보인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말은 곧 그녀가 당신의 변화를 계속 지켜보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하죠. 게다가 이 말은 유혹의 문을 여는 은근한 암시일 수 있습니다.
여성이 남성의 피로를 언급하며 챙겨주는 말을 할 때 그건 돌봄의 제스처이자 심리적 거리 좁히기입니다. 몸과 마음이 느슨해진 피로의 틈에 그녀는 자신의 온기를 스며들게 하려는 겁니다. 특히 이런 말은 은밀한 공간에서 더 자주 등장합니다. 조용한 장소, 퇴근길, 차 안 둘만 있는 순간 그녀는 슬쩍 당신의 상태를 묻고 위로하는 말투로 감정을 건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건 조용한 침묵, 눈빛의 교환, 가벼운 웃음일 수 있죠. 당신의 경계를 조금씩 녹이며 그녀는 서서히 감정의 거리를 줄여갑니다. 남성분들, 이런 말을 들었을 때 가볍게 넘기지 마세요. 피곤해 보이세요는 그저 건강 걱정이 아니라 내가 곁에 있어도 괜찮겠죠? 라는 속삭임일 수 있습니다. 그녀는 그 말로 당신의 마음을 두드리고 조용히 들어올 기회를 엿보고 있는 겁니다. 마음을 녹이는 건 때론 한마디 말입니다. 그녀가 건넨 그 따뜻한 문장 속엔 말로 다하지 못한 감정이 숨겨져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칠. 조용히 어깨에 기대는 그녀의 마음. 그녀가 말없이 당신의 어깨에 머리를 기댔을 때 그건 단순한 피로나 습관이 아닙니다. 부산에 사는 육십 세 김 씨는 오랜 친구였던 그녀가 술 한잔 뒤 조용히 자신의 어깨에 기대는 순간 심장이 이상하게 뛰기 시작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날 이후 그는 그녀의 시선을 다르게 보기 시작했죠. 어깨는 신체 접촉 중에서도 감정을 가장 직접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부위입니다. 특히 조용한 분위기에서 어떤 말도 없이 기대어 오는 그녀의 몸짓은 무언의 감정 표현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에게 기대고 싶다는 그 마음은 단순한 호의가 아닙니다. 중년의 여성은 말보다 행동으로 감정을 표현합니다. 어깨에 기대는 행위는 자신을 맡긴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경계가 허물어졌고 그 순간 그녀는 당신의 체온에 자신의 감정을 기대고 있는 거죠. 그 안에는 신뢰, 호감, 그리고 더 깊은 끌림이 함께 섞여 있습니다. 특히 어깨에 기대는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대화가 잦아들고 공기가 조용해졌을 때 그녀가 당신의 어깨에 가만히 머리를 기댄다면 그것은 더 이상 친구나 지인의 제스처가 아닙니다. 그 침묵 속에는 이대로 조금 더 가까워지고 싶다는 진심이 숨어 있습니다. 더욱 주목할 점은 그녀가 그 상태로 오래 머무른다면 그것은 단순한 찰나의 감정이 아니라는 것. 그녀는 지금 이 순간이 오래 지속되길 바라고 있으며 당신의 반응을 조용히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무언가를 말해주길, 손을 살짝 잡아주길, 혹은 마음을 읽어주길. 혹시 기억나시나요? 어느 날 그녀가 조용히 다가와 아무 말 없이 어깨에 기대던 그 순간. 그건 당신에게만 허락된 아주 특별한 시간입니다. 말보다 더 강하게 전해지는 감정, 어깨 위에 그녀는 지금 당신에게 자신을 조용히 열고 있는 겁니다. 팔. 둘만의 공간으로 유도할 때. 모임이 끝난 뒤 그녀가 조용히 말합니다.
근처에 조용한 데 있어요. 잠깐만 갈래요? 경기도에 사는 오십이 세 장 씨는 이 말을 들은 순간 그저 장소 추천인 줄 알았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날 그 조용한 공간에서 그녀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였습니다. 말은 여전히 차분했지만 눈빛은 확연히 달라졌다고 했죠. 여성이 둘만의 공간으로 남성을 유도한다는 건 마음의 문이 열린 상태를 넘어 이제는 감정의 물꼬를 트겠다는 확실한 신호입니다. 그 공간이 꼭 은밀한 장소일 필요는 없습니다. 조용한 카페, 드라이브 코스, 아니면 어두운 공원 벤치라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둘만의 시간이 보장되는 공간이라는 것이죠. 특히 중년 여성은 쉽게 공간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나이 들수록 경계심은 더 강해지고 혼자의 시간이 더 소중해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녀가 굳이 당신을 따로 부른다는 건 지금 이 감정을 진지하게 이어가고 싶다는 강력한 의사표현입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그녀의 말보다 행동을 주의 깊게 살펴야 합니다. 말은 여전히 평범하고 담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선은 자주 마주치고 말끝은 은근히 끌려갑니다. 작은 손짓 하나, 옷깃을 정리하는 습관적인 동작조차도 당신의 반응을 끌어내기 위한 은근한 유혹일 수 있습니다. 또한 그녀가 당신이 앉을 자리를 일부러 가까이 만든다거나 불을 살짝 낮춘다거나 음악을 조용하게 트는 등 분위기를 조절하는 행동을 보인다면 그건 더 이상 우연이 아닙니다. 그녀는 지금 이 공간을 둘만의 감정이 오갈 수 있는 장으로 바꾸고 있는 겁니다. 혹시 최근 그녀가 이유 없이 조용한 장소를 제안한 적이 있었나요? 그건 단순한 장소 이동이 아니라 관계의 진입로일 수 있습니다. 그녀가 만든 그 조용한 공간 안에서 진짜 이야기가 시작될 수 있다는 걸 이제는 놓치지 마세요. 지금껏 그녀가 보내던 신호, 혹시 스쳐 지나간 적 없으신가요? 말없이 다가와 숨결을 나누고 조용히 어깨에 기대고 입술을 깨무는 그 짧은 순간들 속에 그녀는 분명한 메시지를 담고 있었습니다. 당신만 몰랐던 그 신호들, 사실은 한 번쯤 알아차릴 수 있었던 것들일지도 모릅니다. 중년이 된다는 건 단순히 나이를 먹는 게 아닙니다. 더 섬세해지고 더 예민해지고 그래서 더 조심스러워지는 시기죠. 그만큼 사랑도 끌림도 말보다 행동으로 표현되는 법입니다. 말하지 않아도 느껴야 하는 순간들, 바로 그 감정의 결을 읽어내는 능력이 이제는 필요합니다. 그녀는 말하지 않았지만 당신에게 많은 것을 건넸습니다. 눈빛으로, 거리로, 그리고 아주 은밀한 몸짓으로. 지금까지는 모르고 지나쳤다 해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지금부터라도 그 신호에 귀 기울이는 마음입니다. 혹시 주변에 그런 여성이 떠오르시나요? 갑자기 가까워지고 눈빛이 길어지고 평소와 다른 분위기를 풍겼던 누군가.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조용한 유혹을 알아차릴 수 있다면 중년의 감정은 다시 살아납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댓글에 숫자 육 남기고 가시면 큰 응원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떤 순간에 그런 신호를 느껴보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들려주세요.